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TV입니다. 네, 금요일 미국 시장은 600포인트나 오르고 끝났는데, 처음에는 오르고 가다가 또 빠졌다가 하여튼 뭐 좀 약세로 진행이 되다가 막판에 갑자기 올랐어요. 그러고 나스닥도 계속 빠지고 있다가 나스닥은 크게 하락했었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다우가 많이 오르니까 나스닥도 300포인트 상승 마감했고, S&P는 92포인트 거의 엊그저께 하락한 거 전부 회복이 됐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7% 약간 회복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차트를 보면은 120편선 이탈까지 했었는데 결국에는 올랐죠. 크게 엊그저께 빠진 것보다 훨씬 많이 오르고 끝났어요. 다우 지수는. 나스닥은 빠진 거의 절반 정도 회복을 했고, 그리고 S&P 500 지수는 거의 다 회복했죠. 거의 다 빠진 거 거의 다 회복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크게 하락했다가 약간 상승했죠. 거의 한 4분의 1 정도 반등폭이 크지 않게 반등하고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늘 오른 건 월요일날이 우리나라 주식 휴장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이제 반영이 안 되고 그냥 화요일날 반영되니까 월요일날 미국 주식이 어떻게 또 움직이느냐 하고 또 화요일 아침에 또 시간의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코스피 지수는 또 움직일 수가 있고, 요즘에는 뭐 미국 주식이 오른다고 꼭 한국 주식이 오르고 빠진다고 꼭 빠지고 이렇진 않아요. 그래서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됩니다. 이때가 미국 주식 1500포인트 올랐을 때도 한국 주식 폭락했잖아요. 이때도 계속 올라오는데도 미국 주식, 한국 주식 계속 빠졌잖아요. 반대로. 그래서 10월달도 그랬고 요즘에도 어떻게 될지는 지나봐야 돼요. 지나봐야 되고, 그리고 또 오른다고 하더라도 또 계속 오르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볼 때 길고 짧은 건 요즘은 대봐야 한다. 물론 그 확률적으로 볼 때는 미국 주식 오르면 오르고 시작할 확률이 높기는 하죠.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많이 빠지고 끝났는데 금요일날 외국인 현물도 엄청나게 사상 뭐 1조 5천억이나 이상 매도를 했고, 코스닥도 많이 매도했고, 그리고 선물도 사상 최대 진짜 1조 6천억이 넘게 순매도를 했고, 그리고 옵션도 풋을 많이 샀어요. 콜은 다 팔고. 그래서 추가로 미국 주식만 빠져준다면은 한국 주식이 많이 빠질 확률이, 2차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미국 주식이 만약에 월요일에 안 빠진다 그러면 한국 주식 오르고 시작하겠죠. 최소한 30포인트는 오르기 시작할 거예요. 거의 뭐 90포인트 빠졌으니까 30포인트가 아니라 10포인트만 오르기 시작해도 ELW는 그늘물은 엄청나게 빠져요. 예를 들어서 금요일날 거래했던 거 차월물이야 뭐 원위치 오더라도 크게 빠지질 않는데, 그늘물은 요 20원짜리가 140원, 145원을 찍었는데 100원에 끝났잖아요. 100원에. 요게 금요일날 이게 선물 분차트거든요. 선물 분차트. 아침에 급락해서 쫙 밀렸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밀렸는데, 여기에서 요거 양봉 요거 하나 나오니까 양봉 요거 하나에 140원짜리가 80원까지 밀렸어요. 요거 하나에 140원짜리가 80원까지. 그리고 막판에도 다시 140원 갔었죠. 이게 빠져가지고 140원 갔다가 또 요거 하나에 또 100원에 끝났잖아요. 100원에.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이 봉 하나에 10분 봉 하나에도 약간 오르고 내리는데도 종목은 3분의 1 토막이 나요. 참 30%가 빠져요. 140원짜리가 80원, 90원까지 빠지니까 엄청나게 빠지잖아요. 하물며 이 정도 오르고 시작한다 그러면 이건 바로 뭐 100원짜리가 그냥 30원, 40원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얘기했듯이 ELW는 그늘물은 고위험 고수익입니다. 그 대신에 빠지니까 5배, 7배를 해주잖아요. 7배를. 7배 가까이 해주잖아요. 많이 빠질 때는. 차월물은 1배 반 해줬는데 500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1배 반 해준 거죠. 1배 반, 많아야 2배. 근데 이거 7배를 했잖아요. 반대로 빠질 때도 이제 차월물은 440원인가 끝났죠. 그게 뭐 200원이나 300원 얼마나 빠지냐에 따라서 거의 원위치 약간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매수가에서 그렇게 움직이지만, 이거는 뭐 바로 그냥 30원이 또 오는 거예요. 올라간 게 지수가 여기까지, 원래는 여기까지 반등이 돼야 30원이 나야 되는데 중간만 반등이 나와도 바로 이건 다시 30원이 옵니다. 중간만 반등이 나와도. 원칙적으로 따지면 여기까지 반등이 나와야 되잖아요. 똑같이 움직이려면. 근데 그게 아니에요. 시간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 정도만 시작해도 30원, 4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빠집니다.
그래서 그늘물은 저 같은 경우도 5만 주는 매도했다고 했잖아요. 5만 주는. 왜냐면은 어차피 25원에 산 거니까 그 130, 135원에 140원에 135원에 매도했고, 그리고 140원에 매도도 할 수가 있었죠. 이게 분봉을 이렇게 보면은 봐봐요. 140원, 145원 찍었다가 여기 80원 찍었고 막판에 또 145원 찍었다가 또 80원 찍고 결국엔 100원에 끝났잖아요. 그 양봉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움직여요. 크게. 여기에서는 제가 못 팔고 여기서는 팔았습니다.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팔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전부 다 팔을까 몇 번 고민했어요. 전부 다 팔을까. 차월만 가져가고 전부 다 팔을까. 왜냐면 차월물이야 뭐 다음에 기회도 있고 또 까먹어봐야 반토막밖에 안 되니까 400원짜리가 500원짜리가 뭐 200원밖에 안 오니까 크게 크게 손실 볼 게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1,500만 원 먹은 게 바로 다 없어집니다. 다 없어져요. 그런데 만약에 지수가 한 번 더 빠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코로나 안에 8월 달에 대박 먹을 때 첫날은 그 3배인가 4배인가 하여튼 첫날은 좀 많이 먹었어요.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그 4배에서 그 6배 사이, 그때도 100포인트가 빠졌으니까 전날 지수가. 근데 그 다음 달은 몇 배를 먹었냐면은 ELW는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 샀어요. 100만 원치. 100만 원치 샀는데 이게 많이 빠져가지고 지수가 여기서 이렇게 5배, 뭐 6배, 7배 먹어가지고 500, 600, 700을 벌었다. 만약 여기서 잡아가지고 벌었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또 지수가 똑같이 이렇게 빠지면은 그 다음날도 500, 600만 원을 먹는 게 아니에요. 5배, 6배 먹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또 5배, 6배를 먹기 때문에 여기에서 140원에서 5배, 6배를 먹기 때문에 그때는 거의 1,000만 원을 먹는 거예요. 1,000만 원을. 그러니까 오늘 먹은 거에 비해서 훨씬 많이 먹는 거죠. 만약에 지수가 더 빠진다 하면은 8월달까지 빠지면은 그때는 뭐 엄청나게 먹는 거죠. 몇 천만 원을 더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위험이 크면 손실도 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톡방에 얘기했잖아요. 절반은 매도하고 차월물도 절반은 매도하고 절반만 가져가라. 100% 이상 수익 났을 때. 왜냐면은 나머지 다 까먹어도 이익이잖아요. 그런데 뭐 다 까먹을 일이 없죠. 차월물은 까먹어 와봐야 본전이니까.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뭐 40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절반 팔았으면 200만 원을 챙긴 거잖아요. 그 나머지 200만 원이 원위치 오는 거예요. 본전이 되는 거예요. 차월물은. 더 까먹진 않죠.
400 먹었는데 200밖에 못 챙긴 거죠. 200을 챙기라고 했잖아요. 나머지 200을 다 까먹어야 본전이에요. 영원이 돼야. 영원이 돼야. 그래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절반을 매도하실 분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단 더 크게 보겠다. 더 이게 다 까먹어도 좋으니까 난 더 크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만 홀딩 하라고 했어요, 제가. 왜냐면은 저도 모르거든요. 내 월요일, 화요일 날 지수가 100% 빠질지 더 빠질지 오를지 미국 주식한테 달렸기 때문에 저도 확실히 모릅니다. 확실히 알 때는 미국 주식도 같이 한국 주식도 같이 움직일 때는 확실히 알 때는 제가 8월달 같은 경우는 절대 팔지 말라고 했잖아요. 무조건 홀딩이라고 했잖아요. 반은 팔고 반은 이거 없었어요. 그냥 무조건 팔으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5번 먹고 만족해서 파는 분은 500만 원밖에 못 먹었고 홀딩해가지고 그 다음날 파는 분은 5천만 원, 1억, 1억 5천을 먹었어요. 그때는 그 다음날 지수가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첫날 5배 갔으면 그 다음날 50배 갔습니다. 50배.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그때 계좌 4개 운영했었는데 한 계좌는 첫날에 팔았고 나머지 3계좌만 그 다음날 팔았는데 거의 파는 계좌가 1억을 못 먹었어요. 1억을. 첫날에 거의 한 1,000만 원 먹고 좋다고 파는 거죠. 그거는. 확실히 아무리 확실해도 한 계좌는 팔고 넘어가자 하고 세 계좌만 홀딩한 거죠. 그 홀딩한 계좌는 뭐 1억 5천, 2억씩 다 먹었잖아요. 불과 몇백만 원 사가지고. 그래서 ELW는 확실할 때는 몰라도 그렇지 않을 때는 절반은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절반은. 제가 절반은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만 홀딩하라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전부 챙길 분은 챙겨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저도 확실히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확신이 들어봐요. 그런 얘기를 안 하지. 8월달은 무조건이라고 했잖아요. 무조건 매수, 좀 홀딩해라. 무조건 홀딩. 그런 식으로, 리딩방에 오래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될 겁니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근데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은 욕심이 앞서거든요. 욕심이 앞서니까, 아, 난 더 먹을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도 안 팔고 그냥 홀딩 하시는 분도 있죠. 저도 2,500만 원 먹었었는데 700만 원밖에 못 챙겼어요. 그날 뭘 3분의 1만 팔아가지고 15만 주 있었는데 5만 주만 팔아가지고. 그래도 만약에 화요일날 원위치 온다고 해도 손해는 아니더라고요. 손해는. 그러니까 지수가 그냥 크게 빠지기 전에로 계산하면 손해는 아니에요. 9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뭐 다 팔았으면 2,500만 원 챙긴 거죠. 2,500만 원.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네, 그거는 뭐 다 먹을 수도 없고 항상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모를 때는 하는 게 원칙입니다.
네, 하여튼 뭐 월요일 시장 보고 또 화요일날 가봐야 알고, 만약 올라가면 또 기회가 또 있으니까 기회는 항상 있어요. 그래서 또 기회 포착해가지고 또 하면 되고, 그리고 주식은 네, 요즘에 같은 경우는 테마주, 테마가 있는 걸 하는 게 좋습니다. 자세한 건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종목은 언급을 할 것이고, 휴림 로봇은 2,000원 오면 잡으라겠죠. 제가 2,000원 정도 오면 잡으라고 했는데 거의 금요일 날 2,050원에 시작했으니까 이 정도면 1차 매수 할 만하죠. 결국에는 조금 올라오고 끝났죠. 그리고 한 500원 정도 빠지면 추가 매수, 500원 정도 빠지면 추가 매수 한다 생각하고 하면은 또 수익 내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급등주나 테마주 이런 거, 재료주 이런 거 가지고 할 때는 한 종목만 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 한 종목만. 그래야지 수익도 많이 내고 대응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주식이 한 종목도 없어요. 한 종목도. 장기 투자용 그 계좌는 계속 모아가고 있고, 그거 빼놓고는 그 좋다는 종목 있잖아요. 그거는 계속 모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한 3억 정도 모을 생각이에요. 그 이상은 안 모으고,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해도 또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모아가지고 3배만 먹으면 이제 10억 가까이 되니까 그런 지금 계산을 하고 있고, 현재 1차 매수 1억 5천 정도 해놨고, 나머지는 이제 뭐 좀 빠지면 할 생각이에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안 빠지면 그것만 가지고 가는 거죠. 그냥 올라가면은. 근데 수젠텍 같은 경우도 이제 코로나 관련주니까 한 종목만 가지고 높이 잡아도 수익이 나잖아요. 막 7,000원에 잡고 또 뭐 6,500원 빠지면 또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또 급등하면 팔고 하니까 수익이 나잖아요. 요거 한 종목 있다가 금요일날 다 정리하고 주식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하나도 없어요. ELW만 있어요. ELW만. ELW만 처음으로 그런 안 파는 거 그거 있습니다. 그러면 화요일날 봐가지고 또 다 정리를 하고 다시 해야죠. 차원물은 내비두고 근원물은 아니다 싶으면 정리하고 다시 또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현금 확보 많이 해놨으니까 또 하면 되고, 또 주식 한 종목 골라가지고 또 할 생각입니다. 전에는 평화홀딩스 가지고 하다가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 하여튼 꾸준히 들고 있었어야 대박인데, 그래도 먹고 팔았잖아요. 먹고 팔면 되는 거니까. 이거 팔고 수젠텍으로 갔는데 이게 더 대박이 나네요. 수젠텍보다. 왜냐면 왜 수젠텍으로 갔냐면은 아직 그 조기 대선 그 뭐 확정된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줄 몰랐죠. 나중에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나중에.
그 대통령 탄핵이 될지 안 될지 결정도 안 내갖고 해가지고 나중에 탄핵이 되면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올라가 버리네. 그냥 바로 그 탄핵이 될 가능성이 높은가 바로 올라가요. 그래서 그건 뭐 어차피 놓친 거니까 뭐 추가 매수 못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수젠텍으로 했어도 많이는 못 먹었어도 또 여기서 또 몇백 수익 냈으니까 더 좋고, 그 유투바이오도 코로나 관련주라 해가지고 진단 키트인가 뭔가 한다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4,500원까지 올라가고 오르락 내리락 이걸로 해서도 엄청 먹었겠어요. 이걸로 차라리 이게 더 좋았겠네요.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한 종목 가지고 거래량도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또 100만 원에도 벌고 나오는 게 좋아요. 이것저것 막 사놓으면 좋지 않습니다. 장기 투자용은 계속 모아가는 거죠. 돈만 되면 집어넣어가지고 계속 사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그 일정 부분 사면 좀 현금으로 모으고 있죠. 그래서 나중에 많이 빠지면 들어가고 안 빠지면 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봐서 이제 유투바이오 또 이제 3,000원 초반 오면 7차 매수하고 500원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해서 한 종 요거 가지고 하든지 또 수젠텍 가지고 하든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아니면 휴림 로봇 가지고 하든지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이것저것 다 잡으면 죽도밥도 안 되고 대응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단타만 해가지고 그러니까 scalping이라고 하죠. Scalping. 바로 사서 바로 파는 거. 물론 그 사람들도 뭐 가끔가다 홀딩도 한다고 하던데 그런 사람들은 한 종목만 가지고 해요. 몇 억이 있어도 한 종목만 가지고 합니다. 어지간하면 홀딩 안 하고 손절가 딱딱 지키고 그런 식으로 해야 계좌를 늘릴 수가 있고 위험관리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로 대응하기도 좋습니다. 이것저것 잔뜩 슈퍼마켓 차려놓으면은 이거 뭐 죽도밥도 안 돼요. 대응도 안 되고. 장기 투자는 확실하게 장기 투자로 딱 묶어놓고 최소한 더블 이상 갈 때까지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더블을 먹던 뭐 50%를 먹던 뭐 몇 배를 먹던 몇 배 먹으려면 몇 년 기다릴 생각해야죠. 운이 딸면 또 바로 갈 수도 있고 운이 안 딸면 좀 시간이 걸리고 그런 거죠. 평화홀딩스는 뭐 벌써 뭐 여기서만 해도 더블이 갔네요. 더블이 더 갔네요. 여기서만 해도. 이런 식으로 운이 딸면 바로 가는 거고 운이 안 딸면 또 빠질 수도 있는 거고. 2등주가 잡으면 쇼부가 안 나죠. 2등주는. 2등주는 쇼부가 안 나잖아요. 지수 빠지니까 빠지고. 1등주를 해야 됩니다. 항상 보고 단타 1등주. 테마주는 그냥 테마가 항상 바뀌니까 그때 잘 울고 먹으면 이제 손 끊고 다른 테마로 옮겨가야 돼요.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번에 전쟁 관련 스페코로 한참 먹었죠. 그리고 한국 석유로 한참 먹었잖아요. 지금은 뭐 그런 게 재미없잖아요. 한국 석유 지금은 재미없잖아요. 물론 여기서도 한번 상한가 치긴 했지만 별 재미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때가 지나면은 그 테마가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테마 살아있는 테마 그런 종목으로 해야 됩니다. 장기 투자하실 분은 메리트도 있고 메리트도 있고 메이커도 있는 거 하라고 했죠. HD 현대에너지 솔루션 엄청 올라가 3만원 찍었잖아요. 결국에는 3만원 넘어갔었네요. 제가 3만원 더 찍을 거라고 했잖아요. 2만원대 잡았으면 50%의 수익률이 50% 적은 게 아닙니다. 이것도 뭐 제가 1호점으로 심사숙고 해가지고 여기서 멤버십 1호 첫 번째 추천주 해가지고 적정 주가 4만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올라가서 제가 10만원 보라고 했는데 8만 5천원 찍고 내려왔잖아요. 4배 갔잖아요. 4배. 추천하고 4배. 여기 전고점이 여기가 4만원인데 적정 전고점까지 여기가 전고점이라 전고점까지 간다는 게 아니고 이 적정 주가가 4만원 정도 돼요. 그래서 4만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4만원 돌파하는 거 보고 10만원까지 보라고 했는데 8만 5천원 찍고 내려왔잖아요. 그 2만원 왔을 때 또 잡으라고 했죠. 또 4만원 갔을 때 무조건 팔아야겠습니다. 8만원 안 가니까. 한 번 가면 또 안 가요. 이거는 여기는 큰 진동이고 여기는 잔진동이에요. 지진도 크게 나면 여파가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4만원에 팔아라 했고 2만원 또 온다겠죠. 그 다음에 조금 더 간다겠죠. 4만원 안 간다겠죠. 이게 약해지는 거거든요. 약해지다가 나중에 또 지진이 한 번 오면 또 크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또 3만원에 팔으라고 했고 여기는 4만원에 팔으라고 했고 이게 월봉이니까 이게 한 달 걸린 거예요. 한 달. 또 잡으면 또 바로바로 팔아야 또 3만원 또 갔죠. 또 2만원 약간 내려왔다 또 3만원 갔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또 이제 7만원, 8만원 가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좋은 종목 빠질 때마다 매수가 오면 계속 매집하는 거예요. 올라가면 잡지 말고 빠질 때만 잡고. 나중에 이제 충분히 먹었다 생각할 때 목표가 오면 팔면 되는 거죠. 더블 먹고 싶으면 더블 먹었을 때 팔면 되고, 뭐 50% 먹었을 때 팔면 되고, 50% 먹고 싶으면. 이거 말고 지금 현재 추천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안 올라가지만은 기본 더블은 갑니다. 아무리 안 가도 그 종목은. 많이 가면은 5배. 어차피 적정 주가가 3배, 4배 가야 되니까. 메이커도 있고 메리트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아, 더블만 먹어도 어디에요. 더블만 먹어도. 그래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장기 투자용은 확실하게 장기 투자로 장기용으로 박아놓고 단타는 확실하게 단타로 하고 조금만 수익 줘도 팔 때는 좀 팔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파인테크닉스는 호재가 떠가지고 시간에 상한가 쳤는데 날라갈 것 같네요. 좋은 종목이라고 했잖아요. 파인테크닉스 옛날에 많이 빠졌어도 계속 빠졌어도 얼마나 빠졌어, 파인테크닉스. 계속 빠졌잖아요. 1,000원부터 뭐 700원까지 빠졌는데 계속 만약에 매집을 했어봐요. 이거 적금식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 대박이 났죠. 대박이. 기본 따블로 먹었잖아요. 따블로. 그리고 여기서 안 빠지잖아요. 1,300원에. 1,300원에 안 빠지는데 이게 안 빠지면 잡아야죠. 왜냐면은 1차 매수가 가능한 거죠. 500원 빠지면 추가 매수. 최저점인 700원이니까. 결국에는 적정 주가가 이 종목은 제가 한 3,000원, 4,000원 된다고 했죠. 지금은 적정 주가가 얼마냐면은 4,500원, 4,500원 돼요. 4,500원. 제가 이때 800원, 이때 700원 할 때는 적정 주가를 제가 2,500원, 3,000원이라고 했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은 조금 낮춘 거죠. 원래는 4,000원, 4,500원인데 일부러 낮춰서 얘기를 한 거예요. 낮춰서. 왜냐면은 여기서 4,000원까지 가기는 좀 부대끼거든요. 적정 주가까지 보라고 2,000원, 3,000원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2,300원까지 갔잖아요. 2,300원까지. 왜냐면 4,000원, 4,500원, 5,000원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2,000원 가도 안 파는 분이 있다고. 그러면 또 쫙 빠지니까. 그래서 낮춰서 얘기한 거예요. 낮춰서. 지금은 이제 제가 적정 주가가 그냥 4,000원, 4,500원 하잖아요. 그게 맞는 겁니다. 정확하게 4,000원, 4,500원의 적정 주가가. 그러니까 여기서 안 빠지는 거죠. 결국엔 호재 떠가지고 화요일날은 거의 상한가 출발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상한가 출발 안 한다면 1차 매수하고 대응하면 단타로 수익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재료가 있어요. 재료가 테마주예요. 대선 뭐 누구 관련주라고 하던데 하여튼 간에 제가 다 일일이 다 외울 수는 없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는 설도 있고 하여튼 간에 뭐 그 정도는 인터넷 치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도 그 정도도 알아보면 됩니다. 저도 일일이 다 기억은 안 해요. 기억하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뭐 찾아보면 다 나오는데 뭐 찾아보면 대장주만큼 근데 기억을 하고 있어야 대장주. 평화홀딩스 이런 게 대장주니까 이런 거는 제 김문수 관련주라고 몇 번 언급을 했는데 거기에 대장주다. 여러 가지 여러 종목이 있어요. 평화홀딩스, 평화산업, 사조씨푸드, 대영포장, 사조오양 다 김문수 관련주인데 다른 건 다 소용없잖아요. 평화홀딩스만 대박이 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짚어준 것만 대박이 났습니다. 네, 하여튼 주식이든 ELW든 먹으면 챙겨야 됩니다. 일단 확실하지 않을 때는 챙겨야 좋아요. 챙겨야. 아우 팔을걸, 아우 살걸 이렇게 맨날 하다가 껄껄껄만 하면 하는 인생 주식 투자하면 안 됩니다. 옛날에 제가 처음에 주식할 때 그 30년 전이죠. 그때는 뭐 컴퓨터도 없을 때니까 객장에 가서 주식하고 있을 때 객장 그 아줌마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아유 오늘도 껄 거라고 가네. 껄 거라고 가.
그 소리가 지금도 선명합니다. 그 소리가. 아유 팔걸, 아유 살걸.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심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고 빠지면 겁나서 못 사고. 그러니까 맨날 껄껄만 하고 가네. 껄껄만. 아이고 오늘 팔걸, 아이고 살걸. 껄껄만 하다가는 쇼부가 안 납니다. 네, 수익 치면은 욕심 부릴 필요가 없어요. 절반 팔면 되거든요. 다 팔기 싫으면 절반. 그냥 빠지면 아 이걸 어떻게 한 방에 많이 사가지고 그냥 한 방에 다 먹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니까 껄껄하는 거예요. 그냥 빠지면 일부 조금 사세요. 그냥 조금 사고, 예를 들어 평화홀딩스 제가 3,500원 사라겠잖아요. 더 빠질 것 같잖아요, 밑에. 그럼 내가 5천만 원 있다 그러면 1,000만 원만 사든지 500만 원만 사든지 사세요. 그리고 올라가면 먹으면 팔고 빠지면 또 사고. 이게 맘 편히 하면 수익이 나는데 이걸 어떻게 그냥 5천만 원이나 걸 다 한 방에 질러가지고 상한가 치면 1,500만 원 먹는 건데 이런 생각하다가 못 사고 빠지면 겁나서 아이고 이거 또 다 사면 또 이거 손해가 얼마야 또 못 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맨날 껄껄만 하는 겁니다. 근데 모르니까 그리고 모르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또 대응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대응 방법을. 그래서 대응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식투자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종목과 대응이라고. 거기서 한술 더 나가서 안심 종목과 대응이다. 왜냐하면 일반 종목은 뭐 대응이 안 되는 종목이 많으니까. 그래서 기왕이면 안심 종목, 거기다가 테마하고 재료까지 있으면 더 좋죠. 네, 이만 마치고요. 오늘 3일절인데 3일 연휴네요. 월요일 날 그 미국 주식 끝나는 거 보고 멤버십 방송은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휴일날 봐가지고 또 방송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아니면 쉬고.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 보시고 좋은 종목으로 대응하고 싶으신 분은 2단계 이상 가입하셔가지고 방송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 오프라인 교육은 이제 다음 주죠. 네, 드디어 오프라인 교육 마지막 3월 8일 날 하니까 뭐 한 종목만 사도 여러분들 뭐 350만 원 벌잖아요. ELW도 마찬가지고. 그 몇 번 얘기했지만은 그거 아까워가지고 돈 공부를 안 한다. 아, 여러분들이 배우지 않는다 그러면은 주식에서 해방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기회니까 좀 제대로 배워가지고 아, 주식이 이런 거구나 확실히 배우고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